아, 이거 지금 주니어님 지금 깐 거. 아, 이거 뻥먹였어.
The business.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an someday. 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안녕하세요, 찬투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얼마 전 프랑스에서 있었던 Fusion Concept이라는 세계적으로 정말 유명한 올장르 battle이 있었습니다. 크럼프 창시자인 tight eyez님과 비보이계의 최고 악동 릴루님의 배틀 영상입니다. 1년 전쯤에 EBS라는 krump battle에서 타일라이즈님과 비보이 주니어님의 battle에서 여러가지 논란이 있었긴 했었는데, 이번 battle에서 타일라이즈님이 그때 말했던, 인터뷰 때 말했던 krump 마인드는 그래도 지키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릴루님은 듣기로는 원래 성격은 안 그런데 배틀 때만 되면 거의 도라이가 됩니다. 직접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올라온 많은 영상들이 있는데 그래도 제 공식적인 게토스타일에서 올린 최근 올린 영상을 토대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Day on the Ghetto. 저 브금 너무 좋아요. Highlights vs Lilou 갑니다. 사람 엄청 많죠 진짜. 갑니다. 여기 tight eyez 먼저. Tight eyez go! 크럼프 창시자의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아이야, krump도 top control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Making 계속 하면서 손 넣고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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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 거야 이거. 후! 정말 krump님들은 정말 이렇게 팔, 옷이랑 이런 거 너무 잘 다루시는 게 너무 신기해요. 계속 making. 이것도 트릭 하려다가 떨어뜨리는 느낌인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좀 짧게 끝나셨어요. 이제 드디어 갑니다, 릴루님. 모자 그대로 쳐버리죠. 바로 거의 이제 계속 됩니다. 모자로 놀리는 거. 아, 이거 지금 주니어님 지금 깐 거. 아, 이거 뻥먹였어. 넘어가서 매기고 CC 모자 갖고 놀고 있어요. CC freeze. 아, 모자 freeze. 모자 후. 그럼 흉내내고 있죠. 모자 트릭 비웃고 있어요. 모자 트릭 물리고 있어요. 가자. 야, 토마스 하는 척 하면서 토마스 하면서 다시 잡고 freeze.
와, 완벽한 freeze 깔끔하게 끝내버립니다. Wow. 그러니까 초반부에 주니어님 발로 깐 거 뭐라 하면서 <laughs> 시작했죠. 와, 진짜 너무 가지고 놀았죠? 뭐 거의. 와, 거의 와, 이 배틀 진짜 battler 마인드입니다. 와, 환호 보세요, 환호. 화해하러 가요, 화해하러. 오케이, 오케이, respect, respect. 이제 원래 다른 장르에서는 이제 모자를 친다거나 좀 터치가 일어나면 안 되는데 이제
1, 2, 3.
1, 3. 여기 릴루님이 이겼어요. 이 영상에서 안 나오는데 릴루님이 그때 이겼어요. Respect. tight eyez님이 그때 주니어님 배틀 이후에 인터뷰에서 뭐 해명 영상에서 krump에서는 이제 터치가 허용된다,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도 모자 치임 당하고 온갖 fuck을 다 먹었는데 그래도 respect하는 모습으로 마무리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